안녕하세요. 송인설입니다. 팀 켈러 회의주의자에게 말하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심판의 문제를 다룹니다. 팀 켈러는 이 시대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다섯 번째 이유로 심판의 문제를 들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지옥으로 보내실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팀 켈러는 무신론자들이 특별히 지옥이라는 영원한 형벌 교리를 혐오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지옥 교리가 세상 사람들의 존엄성과 가치를 부정한다고 본다. 인간을 심판하고 지옥에 보내는 신을 믿는 믿음은 배타적 태도, 학대, 분열, 폭력을 낳기 때문에 동의할 수 없다고 주장한다. 팀 켈러는 세속주의적 무신론자들이 지옥과 관련하여 네 가지 주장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첫째, 심판하는 하나님은 설 곳이 없다고 주장한다. 둘째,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일 수가 없다고 한다. 셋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면 인간을 지옥으로 보낼 리가 없다고 한다. 넷째, 지옥은 인간의 평등한 존엄성을 부정한다고 한다. 팀 켈러는 이에 대해 논의한 후 다섯 번째로 자기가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된 그 과정을 소개합니다. 팀 켈러는 첫째, 심판하는 하나님은 설 곳이 없다는 주장을 다루는데요. 그는 로버트 벨라의 마음의 습관이라는 책에서 표현적 개인주의라는 말을 가져옵니다. 표현적 개인주의가 미국 문화를 지배하고 있다. 미국인의 80%가 교회나 회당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신앙적 확신에 이르러야 한다고 생각한다. 도덕적 진리는 개인의 양심에 달린 문제라고 믿는다. 미국인은 이런 권리를 주장하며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찬성하고 벌을 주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신앙적 확신에 이르렀다. 팀 켈러는 C.S. 루이스의 인간 폐지라는 책에서도 중요한 내용을 인용합니다. 근대 이전에는 우주 가운데 초월적 질서가 있다고 보고 이 실제에 순응하며 사는 법을 배우려 했다. 불에 손을 집어 넣어 물리적 실제를 침해하면 심각한 결과가 벌어진다. 화상을 입겠지요. 영적 실제를 침해해도 처참한 결과가 벌어진다. 영혼이 파괴되겠지요. 반면에 근대인은 자연계를 궁극적 실제 세계로 보고 인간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자연계를 통제하려 하였다. 자연계를 통제하기 위해 과학뿐만 아니라 마법도 활용했다.
과학은 살아남고 마법은 사라졌으나 마법과 과학의 동기가 동일했다. 근대 권력의 망상 개념이다. 근대의 정신은 옳고 그름을 결정할 책임을 인간에게 넘겨주었다. 물리적 환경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이제는 형이상학적인 세계, 영적 세계도 뜯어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이르렀다. 팀 켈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에 문화적 감수성도 작용한다고 보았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토론하는 자리에서 한 여성이 일어났다. 그녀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란 개념이 너무 거슬린다고 말했다. 나는 되물었다. 그런데 왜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란 개념은 거슬리지 않을까요? 그 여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신앙이 없는 서구인은 지옥교리에 대해서는 기분 나빠하면서도 다른 뺨을 돌려대며 원수를 사랑하라는 가르침에는 환호한다. 전통적인 사회는 반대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교리는 당연히 여긴다. 다른 뺨을 돌려대라는 식의 가르침에는 크게 반발한다. 팀 켈러는 두 번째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 될 수는 없다는 주장을 다룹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하다. 그러나 서구인은 사랑의 하나님이 동시에 심판하는 하나님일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 사랑의 하나님이 모두를 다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게 당연하다. 하나님은 화를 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이에 대해 팀 켈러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분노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 넘치는 인간들도 사랑하기에 더러 분노에 사로잡힌다. 상대를 사랑하는데 누군가가 그를 망치려 하거나 스스로 망치면 화가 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피조물을 사랑하셔서 분노하신다. 인간이 악과 불의로 평화와 온전함을 깨뜨리기 때문에 진노하신다. 팀 켈러는 오히려 악에 대해 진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면 믿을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크로아티아 신학자 미로슬라프 볼프를 인용합니다. 볼프는 1990년대 중반 발칸반도의 인종 청소 폭력 사태를 몸소 경험한 신학자인데요. 볼프의 말입니다. 하나님이 불의와 거짓에 분노하지 않고 폭력을 영원히 끝장내지 않는다면 그런 하나님은 예배할 가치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복수해 주시고 하나님의 원한을 풀어주신다는 신원의 믿음이 있어야 비폭력을 실천할 수 있다. 팀 켈러는 볼프의 말에 동의하며 이렇게 주장합니다.
복수의 쳇바퀴에서 벗어나려면 하나님의 공의를 믿어야 한다. 하나님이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시리라는 확신이 있어야 복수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팀 켈러는 폴란드 시인 체스와프 미워시의 말도 인용합니다. 마르크스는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다라고 말했으나 심판이 없다는 믿음이 민중을 마비시키는 진정한 아편이다. 민중을 마비시키는 진정한 아편은 한 번 죽으면 그만이고 그 뒤엔 아무것도 없다는 믿음이다. 배신과 탐욕, 비겁, 살인을 저질러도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위안도 되지만 마비도 시킨다. 팀 켈러는 미로슬라프 볼프와 체스와프 미워시의 주장에 근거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신앙은 더 잔혹한 사회를 부를 뿐이라고 불평하는 이들이 많다. 그러나 폴란드 시인 미워시는 나치와 공산주의 체제를 모두 겪으면서 심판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상실한 사회가 얼마나 잔인해졌는지 지켜보았다. 자기 몫의 삶과 윤리를 알아서 선택하고 궁극적으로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면 결국 폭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마지막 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교리는 서로 사랑하고 평화를 이루는 인간의 노력을 뒷받침하는데 반드시 필요하다. 팀 켈러는 세 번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면 인간을 지옥으로 보낼 리가 없다 하는 주장을 다룹니다. 사람들은 인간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잡아다가 영원히 지옥에 던져 넣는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성경은 이에 대해 전혀 다른 그림을 제시한다. 그러면 성경은 지옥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일까요? 팀 켈러는 성경의 지옥 개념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옥은 투덜거리는, 쉴 새 없이 불평하는, 늘 남 탓을 하는 분위기에서 시작된다. 지금은 스스로를 꾸짖으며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지도 모른다. 언젠가 더 이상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날이 온다. 그러면 기계처럼 끝없이 돌아가는 불만만 남게 될 것이다. 그것이 지옥이다. 지옥은 하나님의 임재를 영원히 상실하는 것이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와 갈라놓는다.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다면 그게 바로 지옥이다. 그분과 사랑과 기쁨을 주고받을 능력을 총체적으로 상실하는 것이 지옥이다. 팀 켈러는 지옥에 대해 좀 더 사실적으로 묘사합니다.
지옥은 불평으로 시작한다. 지옥에 빠진 이들의 내면은 교만과 피해망상, 자기 연민으로 가득하다. 남들은 다 틀렸고 멍청하다고 생각한다. 겸손은 사라지고 분별도 없어진다. 자기 중심성의 감옥에 갇혀버리고 교만은 버섯구름처럼 거대하게 자라난다. 모든 이들을 비난한다. 이러는 사이에 몸과 마음은 끝없이 허물어진다. 이것이 확장되면 결국 지옥이다. 팀 켈러는 지옥을 선택과 중독의 문제로 보았습니다. 지옥이란 그저 무한을 향해 가는 여정에서 하나님을 떠나 자유로이 선택한 정체성을 의미한다. 마약, 알코올, 도박, 포르노 중독은 지옥으로 가는 과정의 축소판이다. 첫째, 붕괴가 일어난다. 갈수록 만족도가 떨어지므로 같은 쾌감을 얻으려면 더 많은 양의 중독 물질이 필요하다. 둘째, 고립 현상이 생긴다. 자기 행동을 합리화하기 위해 점점 더 심하게 남 탓, 환경 탓을 하게 된다. 나날이 자기 연민과 자기 몰입이 깊어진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토대로 삶을 쌓아 올리며 노예가 되고 중독에 빠진다. 무시무시한 내용입니다. 팀 켈러는 여기서 C.S. 루이스의 판타지 소설 천국과 지옥의 이혼의 한 부분을 인용합니다. 버스가 승객들을 태우고 지옥을 떠나 천국 언저리에 도착했다. 지옥에 있을 때 발목을 붙들고 있던 죄들을 버리라는 안내 방송을 받았다. 그러나 아무도 그 말을 듣지 않고 그대로 앉아 있었다. 팀 켈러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루이스의 소설에서 지옥의 버스를 타고 온 승객들은 구원보다는 스스로 규정한 자유를 선택했을 것이다. 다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노라면 자기 권력과 자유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으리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들의 선택이 그들을 망쳐놓았다. 비극적인 아이러니다. 팀 켈러는 지옥은 자유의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지옥은 인간의 자유를 기리는 가장 거대한 기념물이다. 로마서 1장 24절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 두사라고 말씀한다. 하나님은 결국 그들에게 그토록 원하는 자유를 주신다. 심지어 그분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자유까지 주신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이 있을 뿐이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나님께 말하는 이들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끝내 내 뜻대로 되거라 말씀하는 이들이 있다. 지옥에 있는 자들은 어김없이 후자를 택한 쪽이다. 스스로 선택하지 않고는 지옥에 있을 리가 없다. 진지하게 지속적으로 즐거움을 갈망하는 영혼은 지옥으로 향하는 선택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오싹한 얘기입니다. 팀 켈러는 네 번째로 지옥과 인간의 평등한 그 존엄성을 문제를 다루는데요. 지옥에 가게 되어 있는 이들이 있다 하고 믿는 크리스천들은 지옥에 갈 사람들을 자신과 동등한 존재로 여기지 않는 편협함이 있다는 주장인데요. 이에 대해 팀 켈러는 이 염려는 구원과 지옥의 본질을 둘러싼 성경의 가르침을 오해한 데서 나온 생각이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팀 켈러는 지옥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보는데요. 지옥으로 가는 여정은 일련의 과정이며 막연히 불쾌한 기분처럼 딱히 해로울 게 없는 데서 출발한다. 오늘 신앙을 고백하는 크리스천이 내일의 배교자가 될 수 있다. 신앙에 반대하는 이들이 내일 회심자가 될 수 있다. 누구나 영적 상태나 운명을 현재의 눈에 비치는 모습으로 단정하고 최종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 팀 켈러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모두 자기 중심적이고 잔인한 속성이 몹시 해로운 결과를 불러오는 것을 인정한다라고 말합니다. 다만 둘은 내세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입장이 다를 뿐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비그리스도인은 내세를 믿지 않기 때문에 악의 결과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고 본다. 그리스도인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믿기 때문에 악의 결과가 영원히 지속된다고 믿을 뿐이다. 잘못의 결과가 무한정 지속된다고 믿는 크리스천이 특별히 더 편협한 것은 아니다. 팀 켈러는 다섯 번째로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설명합니다. 여기서 팀 켈러는 자신의 경험을 소개하는데요. 나도 기독교가 참이라는 확신이 들지 않는 때가 있었다. 나도 지옥불과 영원한 저주를 강조하는 크리스천들 때문에 마음이 불편했다. 나는 모든 종교가 가르치는 진리의 정수를 모으면 사랑의 하나님이 된다고 믿었다. 나도 어떤 신앙을 쫓든 무슨 관습을 가졌든 가리지 않고 무조건 용납하고 받아주는 사랑의 하나님을 따르고 싶었다. 그러다가 팀 켈러는 세계 주요 종교들을 두루 공부하며 난처해졌던 자기 경험을 소개합니다. 불교와 힌두교, 이슬람교, 유교, 유대교에 이르기까지 세계 주요 종교들을 섭렵했다. 하지만 다른 신앙을 살피면 살필수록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는 게 문제가 많다는 것이 드러났다. 성경 이외에 어떤 종교 문서도 신이 사랑과 기쁨으로 세상을 창조했다는 내용이 없었다. 고대 종교들은 대부분 신들의 투쟁 속에 세계가 창조되었다고 보았다.
불교가 더없이 근사해 보였다. 자기 자신을 버리고 사심 없이 남을 섬기는 자세를 강조하는 모습이 매력이 있었다. 하지만 불교는 인격적인 신을 믿지 않는다. 그들이 말하는 자비는 그저 인간의 행위였다. 팀 켈러는 특별히 무슬림이 사랑의 하나님과 인격적 사귐을 갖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하는데요. 한 종교 토론에서 무슬림 패널이 신은 사랑이 넘치는 분이라는 데 동의했다. 그런데 주님을 신랑으로 표현한다든지 하나님을 친밀하고 인격적으로 안다고 말한다든지 성령님을 통해 우리 마음에 사랑을 쏟아부어 주신다고 말하면 그는 멈칫했다. 그는 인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안다고 말하는 것은 불경스러운 일이다 라고 말했다. 팀 켈러는 사랑의 하나님만 인정하고 심판의 하나님은 거부하는 회의주의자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생각하는가? 주요한 종교 가운데 그 어디에서도 사랑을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보지 않는다. 하나님은 곧 사랑이라는 개념은 성경에만 나온다. 그런데 성경은 사랑의 하나님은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라고 말한다. 하나님이 마지막 날 세상의 모든 잘못된 일을 바로 잡는다고 말한다. 결국 팀 켈러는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누구나 용납하고 아무도 심판하지 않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만 하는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강력한 신앙 행위다. 사랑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증거는 자연계에는 없다. 어떤 역사나 종교 문서에서도 사랑뿐인 하나님을 뒷받침하는 자료가 없다. 성경에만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있다. 그러나 성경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이기도 하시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1. 서구 문화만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반대한다. 2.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분노하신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없으면 인간이 스스로 문제를 바로잡아야 하기 때문에 끊임없는 복수, 보복이 이루어진다. 3. 지옥은 자기 자신만 아는 자기 중심적 삶을 사는 무한에 지속되는 심령 상태다. 4. 지옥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의 동등한 인간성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심령의 잘못이 내세에 영원히 지속된다고 믿을 뿐이지 그들의 동등한 인간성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5. 성경만이 하나님의 인격적 사랑에 대해 말하고 있고 성경은 사랑의 하나님이 동시에 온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한다. 참 놀라운 통찰입니다. 지옥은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이 영속화된 실제이고 사랑의 하나님은 세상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